<laughs> 네, 안녕하세요. 아, 이거 웃음이 터져가지고, 네. 아, 네, 네. 오늘은, 네, 어제 제주항공, 네, 채용이 떴습니다. 네. 네, 17일부터, 네, 안녕하세요. 네. 17일부터 30일까지 진행을 하고 있고요. 네. 그 채용이 떴기 때문에 그 채용 관련해서 채용 정보 알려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채용 설명회를 같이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거 관련해가지고 제가 작년부터 네, 쭉 다녀왔었거든요. 그거 관련해서 바뀐 점이라든지 그런 거, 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채팅은 제가 지금 꺼놓은 상태라서요. 지금, 네, 소통은 원래 안 되는 거 아시죠? 네. <laughs> 네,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고를 띄워놓고요. 네, 네, 말씀드릴 거는, 네, 하반기 신입 경력, 네, 100명 공개 채용을, 네, 한다는 뉴스 기사고요. 온라인 접수를 시작을 해서 구매 뭐 안전기회, 일반직부터 승무원직, 뭐 정비직, 네, 다 채용을 하겠다 이렇게 하고요. 이제 100여 명인데 승무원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737 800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몇 명 정도 한다고 말씀을 혹시 기억하시나요? 대형기가 50명에서 70명이고요. 약간 이런 중형기 같은 경우에는 30명에서 한 40명 정도 채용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번에 들여오는 원래 맥스 기종을 들여오기로 했는데 800 시리즈 계속 운용을 하면서 조금 여유 있게 승무원을 채용해서 한 50명 정도 채용을 할 계획이다라고, 네, 나중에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 네, 50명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홈페이지 가시면은 자세하게 공개 채용 관련해서 내용을 말씀드리고, 아니면 이렇게 제 방송 보시면은, 네, 친절하게 알려드리니까요. 네, 이번에도 역시 정규직 전환 인턴형이고 있고요. 두 가지가 있죠. 일반 서류 전형이 있고요. 두 번째 제주 캐스팅이라 해서, 네, 두 가지가 있습니다. 똑같은 어학 관련 자격증이 있어야 되고요. 서류는 기존 자소서 항목에 맞게끔 서류를 작성해서 지원하시면 되고, 뭐 1차 면접, 2차 면접 이렇게 있고 신체 검사 이거 다 되는 거고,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제주 캐스팅 같은 경우에는 이제 1분 자기소개 영상을 통해서 캐스팅을 이제 입사를 하는 건데, 좀 어떻게 보면 정말 대단하다고 느끼는 게 1차 면접이 없어요. 그 후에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형 절차를 먼저 말씀드리면은 접수 기간은 말씀드린 30일까지, 어제부터 30일까지고요. 날짜 위에 보시면 나와 있죠? 9월 30일까지 지원서 전형 마감을 하고 인성검사를 먼저 진행을 한 뒤에 1차 면접은 10월 중순에서 말 10월 23일 약 한 달 정도 뒤에 1차 면접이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동안 제주항공 기업 분석, 노선이 어디가 있고 어디가 신규 개설이 됐고 다 외워야 되는 거 아시죠? 네. 그 다음에 11월 달에 2차 면접이 있다고 하고요. 11월부터 이제 신체 검사를 마치고 순차대로 입사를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먼저 전형에 앞서서 이제 채용 설명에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17일부터 30일까지 모집하는 거 24일까지 진행을 하고 있고요. 매번 모집 기간이랑 채용 기간을 같이 거의 비슷하게 진행을 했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쪽 서울 쪽이 집이기 때문에 20일 날 부천대학교에 방문을 할 예정이고요. 1차, 2차가 나눠져 있는데 아마 1차에서 좀 미뤄져 가지고 2차도 좀 미뤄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좀 아침에 갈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혹시나 마주치게 되면은 하이파이브 정도는 할 수는 있으니까요. <laughs> 네, 혹시 가까운 지역에 계신 분들은 방문을 하셔서 채용 설명회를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일단 하반기 공개 채용과 상반기 공개 채용 바뀐 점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증명사진을 기존에 넣었는데 이번부터는 없애겠다, 과감하게 얼굴을 보지 않겠다 이렇게 됐는데, 제주항공이 원래 얼굴을 좀 본다고 그런 유언비어가 되게 많았었어요. 특히나 배경이 흰 색깔을 원한다, 파란색을 좀 지향한다, 이런 식으로 말이 있어가지고 제가 물론 떨어졌지만 그 전에 지원했던 거는 다 흰색 배경으로 지원을 했었었고요. 결과는 네. 네, 두 번째는 국민체력 100 인증서. 제가 저번에 영상인데 어디더라? 그 국민 건강진흥회 뭔가? 네, 거기랑 이제 MOU를 맺어가지고 인증센터에서 발급받은 이거 있으면은 서류 면접, 뭐랄까, 서류 심사 때 가점이 된다. 그리고 승무원들은 체력 검사가 면제된다. 네, 말씀을 드렸죠. 이런 정도의 우대 사항이 있고요. 세 번째는 이제 Q&A가 답변이 어렵기 때문에 어떤 공통된 답변을 하고 혹은 온라인으로 통해서 온라인 이제 질문을 받겠다 이런 식으로 변경을 했어요. 아무래도 질문 면접 준비하시는 분들 승무원 준비하신 분 많기 때문에 그런 거 일일이 다 이렇게 답변을 해드리지 못하는 점 때문에 혼돈이 있어서 그런 바뀐 것 같고요. 일단은 이번 채용 설명회 때도 많이 바뀌는 사항이 있다고 알려줬는데 그 뒤에 차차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국민인증서 서류 전형 우대 안내인데요. 1등급에서 3등급 취득 시 서류 전형 우대라고 가운데 파란색 글씨로 보이시죠? 그 다음에 체력검정 면제. 아까 말씀드린 내용으로 확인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왜 제주항공인가 요거를 많이 공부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저도 공부를 많이 하고 있지만 이 부분이 사실 제일 어렵더라고요. 제일 쉬우면서도 제일 기본적인 질문인데 막상 이야기하기면은 내 이야기랑 엮기가 되게 어렵고, 근데 기업 분석을 좀 심층적으로 하시면은 찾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한 두 가지 정도 준비를 해 놓은 상태인데요. 제가 정답은 아니에요. 제 정답을 이렇게 뺏길 수도 있으니까 간단하게 <laughs> 말씀드리면은 제주항공은 보시다시피 MOU 있고 부천 이쪽에 객실 승무원 교육센터도 있고, 그와 더불어서 제주대학교랑 콜라보레이션 이런 것도 많이 있고, 아까 지역사회랑 이런 거 많이 있고, 지역공항 활성화, 특히 무안공항, 무한도전이라고 아시죠? 모르시나요? 모르신다고요? <laughs> 네, 검색하시면은 많이 나오는데 무안공항을 활성화했는데 이제 제주항공이 1등 공신이다 이런 거 내용인데요. 이것처럼 좀 대중화를 많이, 항공여행 대중화를 많이 애쓴 기업이다. 그래서 정말 이게 친구처럼 느낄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멘트를 준비한 게 있는데, 그것만 말하면 이제 기업 칭찬이잖아요. 저의 어떤 공통점과 기업 어떤 공통점을 묶어야 되죠. 이런 식으로 기업 분석에서 얻은 어떤 점을 내 공통점이랑 묶는 이게 스킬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사실 저는 어디 알려주고 이럴 정도는 아니라서, 저도 친구들한테 있어서 그런 가까운 사람이다 이런 식으로 준비를 한 것 같아요. 그와 더불어서 다른 항공사들도 하고 있거나 대학생 서포터즈, 조이버라고 하죠. 조이버 활동도 있고 여러 가지 답변이 있는데 이쪽에 써놨어요. 사실 메모장에 써놨는데 안 알려드릴 거예요. <laughs> 네, 대충 말씀드리면은 여러 가지 커뮤니케이션을 많이 한다, 많이 가까운 상태다, 이런 정도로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정답은 아니고요. 공통 좀 찾는 게 좋을 것 같고, 일단 제가 지원을 할 예정은 제주 캐스팅입니다. 영상 하나로 지원을 하는 건데, 제주항공만의 채용 방식 중 하나로 지원자의 끼를 1분짜리 영상으로 합격 시 임원 면접까지 갈 수 있는 파격적인 채용 방식. 네. 좀 솔깃하지 않으시나요? 1차 면접도 없고요. 토론하는 형식의 면접도 없고, 제주항공이 되게 면접에서 특히 깐깐하기로 유명한 항공사예요. 보통 다른 데는 5분이 들어가지만 10분 내외로 끝나기도 하고, 나중에 이제 좀 많이 늦어졌을 때는 좀 더 짧게 하기도 하고, 질문 한 개 묻고 끝나고 약간이 되는데, 제주항공은 오히려 계속 늘어나기로 유명한 항공사잖아요. 네, 그만큼 더 많이 보겠다, 질문을 많이 하고 우리 항공사에 얼마나 관심을 갖는지 체크를 하겠다, 이런 정도니까 좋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만큼 준비를 많이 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주 캐스팅 같은 경우에는 팁을 조금 드리자면은, 저도 이걸 얻은 거예요. 일단 영상이 1분짜리인데 다 보지는 않잖아요. 유튜브 광고 같은 거 보면 막 계속 스킵하려고 클릭하듯이, 첫 번째 어떤 이펙트가 재미라고 생각하면 될까요? 이펙트가 좀 있어야 되고, 무엇보다 이제 목소리나 어떤 성향의 그 뭐랄까 뭐 지원자? 네, 지원자의 어떤 이미지라든지 이런 거랑 그 다음에 저를 계속 말하는 것 같은데 아니고요. 네, 영상이 재밌어야 된다 이런 걸 말씀드려놓고, 무엇보다 이제 끼가 좀 표현이 돼야 된다. 혹은 이 사람이 정말 우리 항공사에 있어서 좀 도움이 될 만한 인물이다, 이런 식으로 어필이 될 수 있는 어떤 주제를 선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요. 저는 지금 막 콘티를 되게 많이 짜고 있어요. 대충 지금 짠 게 한 6가지 정도 되는데, 6가지 중에 5가지가 그냥 웃자고 하는 영상 콘티 같아서 좀 수정을 많이 하려고 하고 있고요. 계속 아이디어 계속 공부하고 있습니다. 네, 이 정도 말씀을 드렸고, 제가 듣기로는 인사, 뭐 영상 캐스팅 관련 업무 보시는 분이 인사팀에 한 5분이 계시다면은 100명이 지원했을 때 5분이 20개를 보는 게 아니라 다 모여가지고 영상 하나씩 보시면서 얘 탈락, 얘 탈락, 얘 합격 이런 식으로 약간 공통점으로 얘다, 아니다 이런 분 약간 면접처럼 보신다고 해요. 그래서 아무래도 좀 끼가 보여주고 좀 신입사원 같은 어떤 느낌을 담아야 되는 방향으로 하면 좋을 것 같다고 전해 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준비를 하고 있고요. 제주 캐스팅 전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자소서 항목이랑 그 다음에 서류 관련 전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보시면은 왼쪽 상단에 이제 우측 상단으로 보이시나요? 잠깐만, 왜 좌측 상단에 보이시겠죠? 네. 주제가 나만의 여행지, 먹거리, 볼거리, 즐길거리 추천 영상, 제주항공의 먹거리 홍보 관련 아이디어 영상, 제주항공 즐길거리 홍보 관련 아이디어 영상, 네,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요. 지난번에 이게 한 지금 연차로 한 2년 정도 된 거로 알고 있는데, 일단은 그전에는 자기소개 관련 영상으로 나를 표현해라 이런 식으로 했었고, 저번에는 New Standard라 해가지고 그 슬로건을 바꿨잖아요, 제주항공이. 그에 맞는 영상을 여행지 관련해서 담아라 이런 식으로 영상 키워드가 있었고, 이번에는 여행지 이제 먹거리 즐길거리라고 포커스를 맞췄다고 보시면 돼요. 캐스팅이 좀 쉬워 보일 수가 있는데 저도 부담감이 굉장히 커요. 왜냐면 이제 서류 같은 경우에는 약 20대 1 되고, 서류 합격하신 분들의 또 되면은 20대 1 되고 이런, 50대 1, 20대 1이었나요? 한 100대 1 정도, 네, 보시면 된다고 하면 되는데, 캐스팅 같은 경우에는 한 7,000명 지원을 해가지고 한 200명 뽑혔나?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경쟁률이. 그래서 종합적으로 따지면은 더 어디 쉬운 전형은 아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준비를 많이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제 한 12일 정도 남았잖아요. 좀 구상 많이 하시고 저도 계속 할 예정이고, 한 10,000명은 지원할 것 같은데 전체적으로 <laughs> 되게 고민이 많이 됩니다. 이번에 50명 뽑는다는데 200대 1인가요? 기본적으로? 네. 맞나? 50명, 1000명, 200대 1. 네, 맞네요. 네. 일단 하시고, 자기소개서 항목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아, 이거 안 드린 것 같다. 아래에 보시면은 50초에서 90초, 20메가바이트. 그 전에 인스타 영상으로 했는데 이번에는 어떤 영상 퀄리티를 높이고 자막을 넣고 이렇게 해서 데이터를 늘리는 것보다는 내용을 많이 담고 조금 원컷 형식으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제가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영상을 이제 안드로이드도 있고 아이폰도 있는데, 아이폰으로 찍는 게 영상이 조금 사람도 좀 잘 나오고 그다음에 그 용량도 좀 적고 해서 아이폰으로 찍고 그거를 어떻게 편집을 해가지고 올리시면은 좀 저용량으로 올라가지 않을까, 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자기소개서 항목인데요. 다른 항공사가 아닌 제주항공을 지원하신 이유를 다음 내용을 꼭 포함하여 기술해 주십시오. 지원자의 제주항공과 연관된 경험 및 본인에게 주는 의미, 회사를 선택하는 본인의 기준과 부합과 생각하는 이유, 2000자예요. 직무에 지원하신 이유, 뭐 이제 조직 적합성이랑 첫 번째가 조직 적합성, 두 번째가 뭐 직무 적합성, 세 번째는 그대로 가져왔는데 뭐 본인의 에피소드 요 세 개인데요. 기존에 자기소개 항목을 보시게 되면은 거의 비슷한 맥락인데 세 가지로 줄었죠. 네 가지에서. 작년이랑 재작년 거 말씀을 드리면은 국내 다양한 LCC 중에 제주항공을 지원하신 이유와 귀하께서 적합하다고 생각되는 이유를 기술해 주십시오. 천자. 일단 그게 첫 번째였고요. LCC 객실 승무원으로 직무를 수행하기 위한 본인의 강점을 기술해 주십시오. 요거 천자 두 번째였고요. 본인의 성격의 장단점을 기술해 주십시오. 천자였고요. 그리고 본인이 최근 5년 성취 경험 중 제주항공의 핵심 가치를 발휘한 사례를 찾아 구체적으로 기술해 주십시오. 안전, 팀워크, 도전, 저비용, 신뢰 중 택 1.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돌발 사항에 관한 내용이었어요. 야간 비행 중 옆좌석 승객의 심한 코골이로 잠을 잘 수 없다는 컴플레인이 들어왔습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어렵죠. 손님 깨울 수도 없고. 그리고 그 다음 이번 상반기인가요? 자신이 살면서 꼭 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과 꼭 하지 말아야 한다고 생각하는 무엇인지 적어주십시오. 마지막에는 약간 대한항공 자소서 느낌처럼 약간 뭐랄까 가치관을 평가를 하겠다 이런 식으로 간 것 같은데, 이번에는 조금 방향을 조금 바꾼 것 같아요. 대신 필요한 내용은 다 들어갔고 2000자로 되니까 아마 뭐 서론, 본론, 중론, 기승전결을 확실하게 잡으셔가지고 한 6줄 하고 다음 칸으로 넘겨서 좀 가독성을 많이 높이는 방향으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좀 하나로 길게 에피소드를 하나 잡고 길게 늘어뜨리는 형식을 썼는데 아무래도 지금 보니까 가독성이 좀 떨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좀 웃긴 거 하나 말씀을 드리면은 야간 비행 중입니다. 옆 좌승객 심한 코골이로 잠을 잘 수 없던 컴플레인이 들어왔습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요거 제가 어떻게 썼냐면은 제가 군인인 시절에 입영 때 사격 연습을 하는 그런 와중에 제가 그때 겨울철이라 감기에 걸렸었다고 썼어요. 그래서 항상 그 휴지를 그 건빵 주머니에 넣고 다니다가 이제 화장실 갈 때도 휴지가 없기 때문에 필수로 들고 가야 되고, 무엇보다 이제 콧물이 계속 나오니까 저는 이제 계속 풀었거든요. 막 여기도 막 헐고 막 다 했었는데, 나중에 이제 사격에 앞서서 사격 쏘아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엄청 크거든요, 소리가. 귀 옆에서 그 소리가 이제 때리기 때문에 쏘고 나면은 여기가 삐 소리가 나요. 그 정도로 엄청 큰데, 이제 제가 주변 친구들에게 귀가 약하거나 혹은 제가 친한 친구들에게 그 휴지를 정말 아끼고 아껴둔 휴지를 한 칸씩 이제 꼬깃꼬깃 모아서 그 이어플러그처럼 해가지고 좀 귀를 보호했던 경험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 이어플러그를 손님 코나 <laughs> 아니면 잠잘 때 시끄러우니까 꽂아서 쓸 수는 없지만 이러한 방법을 강구하고 찾겠다. 그리고 이런 방법을 고객들한테 나누겠다. 이런 식으로 썼는데 떨어졌습니다. 네. 떨어진 이유가 아마 <laughs> 휴지를 이렇게 해서 그럴 수도 있을 것 같고, 네. 아무튼 저는 좀 튀어보자고 하고 쓴 거였는데 떨어졌네요. 네. 일단은 내용이 왜 제주항공인가 이런 것부터 객실 승무원의 직무 적합성 찾고, 일단은 키워드는 안전, 팀워크 이런 거 없어요. 근데 인재사항을 항상 그 키워드를 넣어 두셔야 되는 거 아시죠? 우리는 꼭 읽어본다 뭐 하지만 이게 2000자를 언제 다 읽습니까? 아마 필터링을 돌릴 거라고 유추를 하긴 하는데 이런 키워드 꼭 하나씩 넣으셔가지고 주제를 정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관련 서류는 이제 어학증명서, 학력증명서, 국민체력회 인증서, 네, 캐스팅 전형이랑 똑같습니다. 대신 영상이고 서류인데요. 일단은 아이디어를 한번 짜보시고 서류에 대한 방향성을 정해보시고 어느 쪽이 낫겠다 이런 식으로 정하셔서 지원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채용 관련 설명해 해가지고 말씀을 드리면은 가셔서 얻을 수 있는 게 이겁니다. 아래에 보시는 상담 카드 작성자 입사지원 서류 전용 우대입니다. 아직도 가지고 있어요. 저 종이는 반납을 제출을 하고 상담을 받고요. 제출하고 나면 우대 점수를 받았고, 무엇보다 또 하나 더 얻을 수 있는 게 있어요. 짜잔! <laughs> 이 볼펜인데요. 되게 잘 나요. 네. 약간 음식점 가면 김치가 맛있으면 김치 맛집이라 하잖아요. 볼펜, 네, 맛집입니다. 맛집? 뭐 이상한데, 네, 죄송합니다. <laughs> 네, 그래서 채용 설명에 관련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준비 화이팅 하시고요. 제주항공 채용 인원 상반기 대비 감소한다고, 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상반기에서 지금까지 600명 정도, 네, 채용을 했다고 해요. 원래 계획은 한 240명 정도 계획을 했는데 이슈가 있었잖아요. 보잉, 맥스, 여러 가지 항공시장, 반일운동, 그래가지고 되게 대폭, 네, 줄어든 점 되게 안타깝죠. 네, 좀 돼야 되는데, 그죠? 네, 인원이 감소하고 50명 정도 채용을 한다고 해요. 항공산업 취업에 앞서서 당부의 말. 캐스팅이랑 말씀드리면은 한 8대2 정도, 9대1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서류 전형에 엄청 많이 뽑는다는 점, 네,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그 전에 한 5,000명 지원했는데 20, 아니다, 한 50명이가 뽑혔다 했나요? 네. 되게 적게 한 100대 1 정도 뚫었다고 제가 알고 있어요. 캐스팅 같은 경우에. 그래서 근데 1차 뽑는 거는 되게 많은데 1차 합격하기까지는 거의 100대 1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다 돌아가서 취업에 앞서 당부의 말. 올해 항공에 대한 변화가 크기 때문에 항공에 대한 이해도를 높일 수 있도록 관련 신문 기사, 서적, 제 거 유튜브 제가 해드리니까요. 많이 보세요. 네. 외국어 공부 및 직무에 따라서 스케줄 근무를 위한 체력 및 건강관리에 힘쓰길 권장. 제주항공은 아시아나 매각에 되게 애경그룹이죠. 관심을 가지고 있다고 되게 신문 기사를 많이 통해서 알 수 있고, 보잉 73 맥스 기종은 계속 문제가 새로 시스템적 오류가 수정을 했다고 해도 계속 발견이 되는 상황이라서 올해 크리스마스 이후까지 아직까지 운행을 하진 않겠다. 다른 해외 항공사 10월 중순까지 발표를 했고요. 일단 그때까지는 기다려 봐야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거 관련해서는 이스타항공이 되게 지금 적자를 많이 하고 있죠. 관련해서 타 항공사들은 이 맥스 기종 때문에 어떤 현상을 입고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는지 그 정도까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신규 LC 3사 여기에 포함은 안 돼요. 소형 항공사 하이에어라든지 포항, 에어포항 여러 가지 소형 항공사도 있죠. 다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주항공의 돌파구. 현재 항공업계가 되게 어렵다고 하잖아요. 구조적 변화로 인해서 탑승률도 어렵고 운임의 저하, 매출 성장이 둔화되었고 특히 한일 관계 악화로 영업 적자를 지금 기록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제주항공은 그 전에도 계속 말을 했던 사항이에요. 차별화된 고객 경험을 제공하여 충성 고객, 이거 알고 계시면 좋은 단어예요. 충성 고객을 확보하고 안전 운항 체계와 조직 풍토를 업그레이드하여 제주항공을 오게끔 하고 선택을 하고 자부심을 갖게 하고 강한 회사를 만들겠다. 제2의 항공사 아시아나보다 더 이런 취지가 있으니까요. 제주항공 포부에 관해서 많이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거랑 연관돼서 말씀을 잘 면접 때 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서류 때 글자 수 제한 2000자인데 너무 부담스럽죠? 네, 제가 듣기로는 한 7, 80 정도만 채우는 게 좋지 않을까. 그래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도 너무 성의 없이 한 50%는 아닌 것 같아요. 네. 말씀이 양보단 질이기 때문에 좀 가독성을 많이 높이시고 좀 알짜배기만 좀 이렇게 하셔서 주저리 주저리보다는 사건 하나, 아니면 사건 하나로 인한 느낀 점 하나, 사건 두 번째로 인해서 느낀 점 하나 해가지고 안전 키워드 하나, 팀워크 키워드 하나 이런 식으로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항공 관련 자격증 소지 시 우대, 요거는 서류 때는 없지만 면접 때 저는 이만큼 관심이 있어요, 그래서 이만큼 준비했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근거가 되기 때문에 좋다고 생각을 하시는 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유가 되시면은 따시면 좋을 것 같고, 아니면 지상직이랑 뭐 겸해서 지원하신 분들이면은 네, 아마 좋은 점수를 받으실 수 있지 않을까 네, 생각을 해보고요. 승무원의 인재상, 너무 길어. 눈으로 읽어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네. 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관심을 많이 가지고 어떻게든 제주항공과 연결을 지어라. 그래서 그거를 자소서에 녹이고 면접 때 녹이면은 합격할 수 있는 지름길이다. 뭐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구내 식당에서 밥을 먹는 것도 좋은 경험이 될 것입니다. 구내 식당이 여러 번 판매를 하려고 하는 것보다는 정말 우리 회사에 관심이 있으면 와라. 그리고 더 알아봐라. 이런 식으로 장려를 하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저도 이번 채용 설명회도 갈 거고요. 구내 식당에 밥 먹는 거 한번 리뷰를 한번 남겨보도록 네, 하겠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면접위원을 설레게 하는 지원자가 될 것입니다. 네. 여러 가지 뭐 좋은 말씀 해주신 것 같고요. 마지막인데요. 이거는 채용 설명회 저번에 갔다 온 경험자로서 좀 팁을 드리는 부분이에요. 30분에서 1시간 정도 미리 가세요. 원래 약속도 한 10분 정도 미리 가라고 하잖아요. 근데 아무래도 초행길이기도 하고 사람도 아마 많이 몰리기 때문에 조금 미리 가시는 거 추천인데 막 3시간씩 일찍 가실 필요는 없다고 네, 생각을 해요. 뭐 항공 취업 박람회랑 저번에 항공대학교에서 네, 채용 설명회를 했었는데 그때까지는 이제 설명 뭐랄까 상담 카드가 가점을 준다라는 이제 그런 게 있어가지고 사람이 너무 많이 몰렸어요. 그래서 카드가 모자르기도 하고 저번에는 카드 번호가 미리 온 사람이 뒷번호를 받고 뭐 많이 혼동이 있어서 5시간 기다렸는데 상담도 못할 정도로 혼동이 있었었어요. 그래서 카드만 제출하고 왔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네, 대신 이번에는 그런 사항이 좀 없다고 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이디어 한 줄 제한란으로 가점 반영 가능 보이시나요? 그전에는 개인별 어떤 상담을 해야 가점을 이제 받을 수 있었는데 지금은 그거를 없애고 맨 아래 Q&A 시간 나와 있죠. 한 장소에 모여서 질문을 등록하고 추천서가 높은 데로 질문 답변하는 방식으로 변경. 그래가지고 뭐 혼잡을 좀 없애고 가점 주는 방식을 좀 어떻게 바꿨다 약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디어 한 줄 제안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네, 가점이 될 것 같은데 정확히 기준이 없어요. 말씀도 안 해주셨고 그래서 하지만 뭐 국민체력 100도 하시고 여기 채용 설명회도 갔다 오셨다 하면은 자기소개서 글 안에 이제 쓸 수 있잖아요. 어필이 되지 않을까. 저 이만큼 관심 있고요. 저 이만큼 제주항공 좋아합니다. 네.
뭐 체력 뭐 면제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다고 하는데 일단은 뭐 있겠죠. 말을 했으니까. 네. 그래서 뭐 가산점제 크게 연연해 하지 마시고 뭐 간단한 설명을 듣고 정보 공유를 하고 오겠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만 네, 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부천대학교 네, 갈 예정이고요. 좀 지루했는데 네, 제가 뭐 웃기려고 영상 준비하는 것도 아니니까 많이 네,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laughs> 일단 제주항공 네, 하반기 채용이 시작됐습니다. 제가 지금 콘티도 많이 짜고 있고 콘티는 나중에 아마 공개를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영상 찍은 것도 아마 다음에 네, 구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 준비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실 텐데 네, 항상 화이팅 하시고요. 요새 날씨 좋잖아요. 네, 바람도 좀 쐬시고 산책도 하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재캐 지원하시는구나. 네, 경쟁자네요. 네. <laughs> 네, 일단은 벌써 30분째 방송을 하고 있는데 원래 20분이 목표였는데 또 말이 요 주둥아리가 너무 길어가지고 네. 일단은 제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네, 항상 건강 유지하시고 한 12일 남았는데 사이에 바짝 준비하시고, 아, 오늘 아시아나항공도 채용을 발표를 했어요. 같이 좀 바쁘신 어떤 시기를 많이 보내실 것 같은데 일단 저는 아시아나는 약간 생각은 조금 안 하고 있는 편이긴 한데 제주항공에 좀 많이 비중을 둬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방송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네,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